자, 육봉 들어갑니다. 육봉.
몇 개입니까?
육봉이라 금방 얘기했잖아, 이게.
와, 이거
자, 맛있게 좀 섞어주세요. 오늘은 누가 요리사예요?
오늘은 제가 요리사입니다. 용팔이가 요리사입니다. 용필이는 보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솥뚜껑 투맨 용팔입니다.
용필입니다.
자, 오늘 일요일 짜파게티가 너무 생각나서 일요일엔 짜파게티입니다. 지금 짜파게티하고 대패 삼겹살, 대파짜, 대파짜. 일단은 대패 삼겹살하고 짜파게티하고 일단 준비했습니다. 앞에 풍성하게 준비했는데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또 퍼졌어. 어? 형님, 또 퍼졌어.
이게 그 고추하고 이게 들어가서 이게 보통 짜파게티가 아니야 지금.
요리야, 요리?
대패 삼겹살을 노릇노릇하게 해서 청양고추 위에 얹고 부추 얹어서, 어우, 와,
간 맞아요?
와, 말이 필요 없다. 말이 필요 없다. <clears throat> 삼겹살하고 고소한 맛이 그냥,
이 땀은 어떻게 해? 와, 덥다. <laughs>
어우, 야, 날씨 정말 좋은데 진짜. 좀 덥긴 더운데 날씨가 정말 좋아. 어우, 맛이 어떻습니까? 조용히 먹어 그냥.
땀범벅이야, 땀범벅. 짜장 범벅에 땀범벅이. <laughs>
땀이 간이 되는겨. 땀이 들어가서 그런지 짭조름하게 그냥. 야, 삼겹살 들어가니까 감칠맛이
오늘은
네다섯 배인데.
불맛도 제대로고 좋아요, 좋아.
아주. 어우, 짜파, 육짜파. 좋아.
다음엔 육수를 좀 더 넣어야 되겠어요.
괜찮아. 땀이 들어가서 육수가 됐어.
아, 너무 땀이 좋건지.
물 좀 주세요.
아이, 가글을 오고 그래, 형님은 참 진짜.
아우, 가글한 게 아니라 이빨 사이 저기 맛있는 성분이 이빨 사이에 있으니까 그걸 먹어준 거지. 하여튼 터집 잡기 없어가지고. 야, 이거 양파장아찌, 우와, 진짜 잘 어울려.
양파 김치.
이거 어디서 갖고 온 거지?
우리 엄마표.
와, 맛이.
와, 진짜 기가 막힌다. 물기가 많이 쫄았어. 아, 불맛이 살려주네.
와. 예. 먹방 <clears throat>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어우, 더워, 더워.
날씨는 더운데 날씨가 너무 좋고, 먹방하기는 딱 좋은데,
예, 먹방 찍다가 살 빠지겠어요, 형님.
아,
사우나에 사우나.
맛이 좋아갖고 된 거요, 일단은. 아, 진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땀이 엄청 들어갔어, 지금. 어우.
와,
아니, 이렇게 더운데 중화요리집에서 요리하면서 땀이 들어갈까? 아, 들어갈 거야. 어쩐지 짭조름하더라고.
그런 내용은 몰매 맞아, 형님. 편집.
아, 뭐 그럴 수도 있다 이런 얘기지. 아,
짜장이 섞다 말았어.
물기가 없어가지고 안 섞였어.
저는 자체 제조했습니다.
자체 제조 좋은데 나름 자체 삼겹살 제조.
아, 형님, 외석봉은 좀 무리인 것 같아.
아, 여섯봉 뭐 괜찮은데 지금 날씨가 비가 올 것 같으니까 지금 습하니까 지금 더러운 거죠. 콜라 있습니까?
아, 더 드셔, 얼른.
네.
쉬는 겁니까? 숨쉬게 하는 겁니까 지금?
아, 난 안 되겠어. 난 여기까지. 나 버리고 가.
아.
아,
<laughs>
안 돼, 안 돼. 나는 죽어. 오!
아. 야, 진짜 물기가 없어서 더 못 먹겠다. 와.
아, 요리사 이러다간 쫓겨나갔어, 형님. 아무리 봐도. 에? 이거 뭐야, 이게.
불만 내는데 그걸 줘가지고, 아, 참.
다음에는 실수 없도록 합시다. 아깝다.
아. 어쨌든 맛은 좋았다는 거. 자,
진짜로?
콜라 한잔 합시다.
예?
콜라 한잔 합시다.
맛이 있었어요?
아, 한 잔.
아니, 콜라도 안 먹고 또 틀어먹는 거예요, 형님. 아, 이거 어떻게 편집이야요, 대체? 예? <laughs> 형님.
할 때 저 물을 벗었어야 됐어. 조금은. 저 물 전혀 안 부어보니까 이게 지금 물기가 한 개도 없습니다.
아니, 부었잖아.
아니, 이 물도 조금 들어가야 돼. 원래 들어간 상태에서야 좀 이렇게 이게 물기가 조금 있어야 이게 맛있단 말이야. 자,
자, 오늘은 실패. 실패.
아유, 참.
오늘은 실패. 제대로 실패.
트름하면 안 돼.
아, 천천히 먹읍시다, 그냥, 오늘은.
예, 그래. 아유.
아, 오늘은 콜라도 맛이 없네.
아, 어쨌든 맛은 있었는데, 맛은 있었잖아. 맛은 있었는데, 전체적으로 물기가 없어서, 아, 다 먹는 모습을 못 보여준 거. 아,
자,
자, 여러분, 자, 대짜파. 오늘 대패 삼겹살하고 짜파게티하고 해서 요리를 맛있게 해봤는데, 전반적으로 불이 너무 셌는지 일단 물기가 없어서 다 먹는 데는 실패를 했습니다. 근데 맛은 좋았습니다. 확실히 맛은 좋았습니다. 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에 대해서 간략하게 얘기 한번 해주시죠.
비와 비. 빨리 끊어요.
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아니, 구독, 좋아요를 왜 맨날 잊어먹는 거예요, 대체. 나 뭐 해야 된다고 준비한 거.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조금 부족했는데 그래도 조금이라도 마음에 들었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새롭게 만나 뵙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실패, 실패.
물기가 너무 없었다.
아, 실패.
아이씨.